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잼뱅TV를 핑크핑크하게 물들이러 온 전직 대통령 경호관 출신 배우 이수련입니다.
경호관은 몇 년 하셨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24살 때 들어가서 근 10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도 경호관이면 전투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오시기 전에 제 추측으로는 조금 이렇게 우락부락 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너무 연약해 보이셔가지고 그게 좀 가능할까라고 생각이 됐는데, 네, 운동을 좀 하셨어요?
이 표창이라고? <laughs> 저는 원래 운동을 좋아했고요.
네.
태권도 5단이고요. 그 나머지 저희가 필요한 것들은 경호실에 들어갔을 때 저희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뭐 제압술 같은 거를 연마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왜 하필 경호관을 지원하신 거예요?
제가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도 경호관이라는 이 직업이 있는지조차 몰랐고 이런 것들을 누가 지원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근데 전 사실 공부를 하던 와중에 지면 공고로 대한민국 대통령 경호실에서 여자를 처음 뽑는다라는 공고가 났는데 굉장히 설렜어요.
네.
헉, 세상에 이런 직업이 있어? 했는데 다행히도 필기의 많은 부분들이 제가 그때 공부를 했던 언론사 입사 시험이랑 많이 유사했고, 저는 원래 전공을 외국어를 했거든요. 근데 경호실 같은 경우는 외국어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외국에서 방한하는 국빈을 경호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영어나 뭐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고, 또 대한민국에서 외국을 방문하는 경우에도 저희가 다루는 대부분의 업무가 보안이기 때문에 외부 민간인을 통역으로 쓸 수가 없어요.
와, 그렇겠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외국어를 많이 받고 태권도가 5단이었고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져서 경호관이 됐었어요.
그 말씀하시기에 필요한 소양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준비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체력이 남았잖아요. 시험 볼 때는 뭘 봐요?
저희가 특정직 공무원이라고 해요. 소방, 군, 경찰, 국정원 그런 거랑 준비하는 체력 과목이 굉장히 유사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합격을 하고 나서 따로 또 받는 훈련이 있어요?
네네. 들어가서 맨 처음에는 대통령이라는 하나의 국가기관을 경호하기 위해서 되게 전문 용어 같은데 여러 유관기관과 <laughs> 협력하에 근무를 하게 돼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뭐 예를 들어 군, 경, 소방이라든지 외교안보연구원 이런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랑 같이 협업을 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하는 업무를 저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관들의 파견을 다니면서 일정 기간 동안 훈련을 거쳐요. 특전사 뭐 이런 데서 공수도 받고 해병대 훈련도 받고 경찰 대테러 훈련 이런 것들도 다 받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임용이 되고 나면 승진을 하거나 이럴 때도 그런 것들을 시험을 봐야 돼요.
네.
그래서 계속 자기만의 특화된 무술이나 이런 것들을 연마를 해야 되고, 또 영어 시험도 보고요. 사격도 굉장히 높게 측정을 하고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럼 1호 경호관이시니까 뭔가 여성에 대한 기준이 좀 미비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그럼 거의 남성들과 동등하게 체력이든 시험이든 보는 거예요?
네네. 훈련도 똑같이 받고요. 뭐 여자라고 열외가 없고 오히려 여자를 처음 뽑았으니까 더 강하게 키우려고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받으셨던 훈련 중에 정말 힘들었던 건 뭐였어요?
사실 저는 정말 그런 지식이 없는 상태로 제가 여중여고 여대 나왔거든요.
네.
심지어 군대 다녀온 선배조차 없는 상태에서 그런 데를 갔기 때문에 어떤 훈련을 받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되게 낙천적이고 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서 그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매일매일 내가 어디 가서 뭘 하는 게 너무 궁금했고 신기하고 재밌었는데, 저희 공수훈련 받거든요. 공수훈련 뛰는 그 전날 남자 동기분들이 와서 공수하는데 무섭지 않겠냐, 뭐 사고가 나거나.
네.
아니 뭐 난 내가 살면서 그렇게 잘못될 것 같지 않고 뭐 죽더라도 한 번 죽는 거 상관도 없고 이랬더니 저런 멘탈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요것만 들어도 아무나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저는 현역 나왔는데 근데 그거보다 훨씬 강도가 셀 거잖아요.
네. 근데 물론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인데 그냥 힘든 게 당연했던 것 같아요.
제가 수련님 인스타에서 경호관 시절에 약간 파파라치 컷처럼 찍힌 걸 봤어요.
네.
심지어 VIP 바로 옆에 있거나 바로 뒤에 있는 거예요. 와, 저 사람은 얼마나 세길래 일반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이 보기에는 VIP 근처에 있을수록 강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전투 능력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요. 그러면 제가 좀 하나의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면, 만약에 정말 긴급한 상황이 온 거예요. 뭔가 해코지를 하려고 해요, VIP를. 그러면 일반 남성 한 명 정도는 제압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명뿐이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 근접엔 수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 혼자 대적을 하진 않지만, 정말 일반 그런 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반 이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뭐 저한테 시비를 건다.
네. 네, 일반.
그럼 일단 전 피할 거예요. 무조건 피하는데, 근데 저에 대한 위해가 아니라 힘없는 노약자나 누구를 괴롭히거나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한다거나 이런 상황이면 저는 지체 없이 나서서 제압을 해서 사뿐히 경찰에 인계를 하고 <laughs> 네.
네. 아, 그런 자신이 딱 들어요?
무조건 저는 몸이 먼저 반응할 것 같아요.
와.
네.
그러면 이제 동등한 같은 성인 여성이 테러범이에요.
아이고, 예.
근데 싸웠어. 그래서 몇 대 몇까지 가능해요?
근데 사실상 이 싸운다는 게, 싸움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등비등하게 이렇게 막 티격태격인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전 싸움이라는 <laughs> 생각보다는
그럼 몇 명 팰 수 있어요? <laughs> 몇 명 정도 팰 수 있어요?
몇 명 뭐 순서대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가겠죠.
그게 순서대로만 뭐 몇 명이든. 그렇겠다. 그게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준비돼 있다.
네.
체력적으로든 뭐든 경호관으로서 준비돼 있다는 이 마인드를 스스로 가지려면 정말 고된 훈련들을 많이 쌓았던 거잖아요. 그런 자신감 되게 부럽네요.
너무 많이 노력을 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VIP 근접에 있는 근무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럴 때 내가 어떤 위급 상황에서 대처를 못하는 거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몸 상태가 이상하거나 하면은 그거를 좀 빨리빨리 개선하려고 하고 계속해서 그래서 내 몸의 컨디션을 제일 좋은 상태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초기에 현장 나가셨을 때 내가 정말 도전의식도 뛰어나고 모든 게 준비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와, 이건 진짜 적응이 안 된다 했던 것들이 있어요?
네. 두 가지인데, 하나는 기다림에 대한 개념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뛰어다니고 차에서 뭐 이렇게 문 잡고 막 이렇게 이런 것들만 상상을 했는데, 사실상 저희의 상당 부분이 기다림이에요. 입출하는 인원들을 확인하고 여기서 상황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대비하는 건데, 성격이 좀 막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기다린다는 게 너무나 저는 힘들었고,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나가면은 저도 똑같이 훈련을 받은 경호관인데 사람들이 저를 경호관으로 인식을 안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예를 들어 서울역으로 이동하셔서 뭘 하면 저희가 선발로 가서 거기에서 사전 안전활동을 하면 담당하는 서장님, 뭐 이렇게 경찰관들, 군인들 뭐 나오면은 다들 경호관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아가씨라고 많이 부르고 정말 그랬었어요.
그럼 대통령 경호를 말씀하셨는데 대통령은 몇 명 정도 경호하신 거예요?
제가 세 분 모셨어요. 한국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 중반에 들어가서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초반까지 하고 나왔고, 그 와중에 저희도 이제 순환 근무를 해요.
네. 네.
그럼 저는 또 이제 외국어 전공이라서 국빈팀에 있다 보면 외국에서 한국에 오시는 많은 국빈들, 굉장히 많은 분들을 경호했어요.
그러면 대통령을 모실 때는 당연히 여러 매뉴얼이 있겠지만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실수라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럼 조금 실수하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그럼 뭘 실수?
예를 들어 문을 열려고 했는데 손을 놓쳤어, 예를 들어.
네. 말도 안 돼.
미끄러졌어요.
<laughs> 용서할 수 없어.
미끄러졌어요. 네.
<laughs>
미끄러져서 이렇게 대통령이 부딪혔어요, 문에.
어머, 상상도 못할.
<laughs> 상상도 못할 정도예요?
<laughs> 저희는 <laughs> 용서할 수 없어요.
정말 그냥 그 순간에는 완벽한 로봇처럼 행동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모든 촉이 다 살아있는 거죠. 경호관이 왜 선글라스를 쓰느냐, 눈이 계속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주변의 모든 걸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극도의 긴장 경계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무엇에도 반응할 수 있게 그 태세를 유지하는 거.
공격 직전 태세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럼 그렇게 근무를 하면 계속 긴장의 연속이잖아요.
네.
한 시간만 서도 저 같은 사람은 되게 힘들어질 것 같거든요. 하루 종일 그렇게 하고 이제 퇴근을 딱 하면 어때요?
너무 힘들죠, 사실은. 퇴근이란 개념도 사실은 없었어요. 행사가 갑자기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대통령이 갑자기 오늘 어디를 가겠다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 긴장 태세를 유지했고, 만약에 어제 내가 휴무라서 술을 먹었다. 술을 마시는데도 일단 전화기는 항상 이렇게 딱 놓고 여기서 보고 있고, 오늘 아침까지 그 여파가 남아있다, 얘가 결길된다, 이것도 안 되는 거고, 그럼 다음날 아침에 무조건 몇 시간이든 운동을 하고 뭘 해서 완벽한 태세를 또 유지하고 가는 거예요.
듣기만 해도 피곤하고 힘든데 그만한 보상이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정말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 웃기다고 하는데 공무원이잖아요.
네.
금전적 이런 것도 크지 않아요. 똑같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보상이란 그냥 명예와 자긍심.
와.